오늘은 view binding 그거에 대해서 좀 하다가 뭐 다 알겠죠? 이거는 다 요새 android 버전이 계속 업데이트 되면서 최신 뭐 find by id를 쓰라고 하다가 뭐 다른 걸로 바뀌었다가 다시 그것도 없어지고 extension 나오면서 그거는 Kotlin만 되니까 뭐 사용하지 말라 하면서 뭐 generic 때문에 또 null 타입이 나온다는 둥 하면서 다시 이제 view binding이라는 걸 만들어서 또 지금 얘네가 하는데, 근데 저도 이게 지금 버전 android 스튜디오 버전을 패치를 했는데 3.2 패치 전에 여기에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찾다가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왜 이게 없어졌을까? 그래가지고 이게 좀 희한하더라고요. 이게 저번 이거 업데이트 패치하기 전까지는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리고 또 이게 Kotlin이랑 자바랑은 또 틀리더라고요. 이거 view binding 이거만 쓰면은 Kotlin 쪽에서는 안 되고 Kotlin에서는 요거까지 해줘야 된다고요. build feature 이걸 해줘야지만 또 나와서 여기 자동으로 들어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싱크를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은 이 문제가 생기죠. 그리고 여기까지 되고, 그래서 지금은 이 view 하나 그냥 테스트 한다고 fragment 하나 놓고 이 텍스트 하나 놓고 fragment에도 그냥 텍스트만 놓고 간단하게 보여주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 이름으로 되는 겁니다. 이 레이아웃의 이름, 이 이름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레이아웃의 XML의 파일명 그 이름으로 들어가니까 대문자 하시면은 왜 안 나오지? 자동으로 나올 텐데 이게 또 뭔가가 또 당황스럽네. 또 당황하지 마시고 나옵니다. 다시 한번 해보죠. Activity 나온다 이제. Activity main 지금 아, 여기 있다. Activity main build 여기 나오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activity main builder repeat 그 레이아웃 네, 이렇게 하면은 자동으로 이게 선언되고 이거를 뭐 여기 create 안에다 해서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미리 선언을 해 놓은 것 뿐이고요. 그래서 좀 이름이 이름 너무 길게 있다. 텍스트 1, 텍스트 1 하면은 자동으로 써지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find by id 말고 이런 식으로 하라고 하는데 activity 안까지는 이렇게 좀 간단한데 이 fragment가 이제 또 해롱해롱하죠. 이 fragment 쪽은 이쪽에서 얘기하는 것들은 매뉴얼에서는 뭐 꼭 자바 쪽이 오히려 코드 양이 좀 적더라고요. 이쪽이란다. kotlin에서는 좀 코드 양이 좀 많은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fragmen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Fragment 이 이름대로 fragment 스펠링 맞나? Fragment 그렇죠. Fragment 또 안 나옵니다. 매뉴얼대로 이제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서 실제로 불러올 fragment를 얘가 이제 담당을 하는 거죠. null이 아니라는 걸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거는 바로 해주면 안 되고요. 해주고 써줄 때는 on create view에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view를 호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view를 호출할 때 binding fragment inherit 그 다음에 inherit 나머지는 똑같죠. 컨테이너에 false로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return을 할 때 이 값이 여기로 들어가니까 building.root로 해서 한다. 쓰는 데는 어떻게 쓰냐? 쓰는 데는 또 여기서도 뭐 써도 상관은 없다고는 하는데 대부분 매뉴얼에서는 이렇게 하지 말고 이것도 신기하죠. 매뉴얼에서는 on created view 아, 이게 아니라 다시 on 아니 overlay on created view View created죠. 아, 잠깐. View created 요거 안에서 쓰라고 하는 거 같더라고요. 매뉴얼에서는. 메모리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거. 이거는 정말 중요한 문제죠. memory leak이 발생을 한다고 하니까 꼭 view에서 history view에서 null을 해줘야지 이게 좀 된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자바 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자바 쪽에서는 이렇게 쓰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그냥 바로 쓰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여기서 못 쓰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는데 매뉴얼 상에서는 여기서 이게 다 유튜버마다 틀리고 뭐 다 틀리는데 매뉴얼에서는 여기서 하라고 그러고 그다음 제일 중요한 요거 이 메모리가 났을 때 에러가 났을 그 메모리가 계속 leak이 날 수 있으니까 꼭 이거를 해라고 지금 해줬으니까 이 Kotlin 쪽에서는 좀 코드량이 이게 하나가 더 많죠. 요거만 주의하면 된다고 하니까 요거를 특히 이제 memory leak 이거 발생할 수 있으니까 요거만 기억하고선 우리 한번 view binding에 대해서 잘 써봅시다.